자, 안녕하세요. 프로리폼입니다. 오늘 또 준비한 영상은 고어텍스 아크테릭스 점퍼입니다. 자, 심실링 관련해서 어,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이 점퍼는 어, 구입하고도 많이 입지는 않고 그냥 방치된 상태로 오래되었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벤틸은 거진 다 떨어졌고 심각합니다. 지금까지 한 중에 제일 심각한 정도입니다. 밑단도 이렇게 다 분리됐고 허리벨트 라인도 이렇게 분리돼서 지금 이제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편에 벤틸 지퍼도 이렇게 떨어져서 지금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분리돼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완전히 벤틸 지퍼 떨어져 나갔습니다. 밑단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 소매 부분도 지금 보시다시피 피에프가 떨어져 있고 밑단도 이렇게, 어차피 이 심실링 테이프 자체가 어, 화공약품 처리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분리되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이제 후드 부분, 목 부분도 이렇게 분리되고 분리되고 여기 이제 이것도 여기에 있었는데 고리가 분리되어 있고, 뭐 후드 이런 부분은 조금 붙어 있긴 하나 후드 부분도 별로 상태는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심실링 테이프를 처리하는 겁니다. 굉장히 심한 상태로 이렇게 음, 작업을 이제 시작하면 이제 완성되면은 깨끗해지겠죠. 자, 자, 작업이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앞자락 처음 영상은 있으니까 비교해 보시면 알겠죠. 자, 이렇게 후드 부분 안쪽으로는 완전 새 옷으로 변했습니다. 자, 후드 부분, 목 부분, 후드 부분, 자, 소매 부분, 소매 밑단 부분, 소매 밑단도 다 떨어졌습니다. 자, 벤틸 쪽, 벤틸 쪽도 겉으로 봉제 처리하고 안쪽에는 심테이프 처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양쪽 다.